과숙내금도 유유자적 그리기. 안녕하세요, 유유자적입니다. 네, 오늘은 잎 마무리 선을 해보겠습니다. 색깔은요, 대자와 고동을 섞어서 만들어주고요. 진한 잎에만 이 색으로 선을 해줄게요. 근데 영상에서 보이는 색은 조금 실제로 칠했을 때보다는 좀 진한 부분이 있어요. 참고만 하시고 그리시는 작품이랑 색깔 테스트 하시면서 그려주세요. 마무리선은 너무 진하게 하면 도드라져 보이고 또 너무 흐리게 하면 또 표가 너무 안 나니까 이 부분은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좀 테스트해 가면서 적당한 색을 찾으시는 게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지금 진한 잎만 칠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잎맥 사이도 지금 선을 쳤죠. 그거는 백록과 호분을 섞어서 그 가운데 잎맥을 그어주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영상을 담지 못했네요. 자, 이제 여린 잎을 할 건데요. 색은 황태, 대자, 고동입니다. 진한 잎 한 그 물감을 조금 덜어서 거기에 황태를 섞어서 약간 초록빛이 돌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색깔 만든 걸 접시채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제가 칠하는 색이랑 화면의 색이랑 조금 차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제가 어떤 식으로 보여드리면 좀 더 효과적일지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색은 알려드리지만 농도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양한 시도를 하셔서 지금 그리고 계시는 작품이랑 잘 맞게 그 색을 찾아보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그리시기가 잘 안 될 때는 이렇게 저처럼 끊어서 그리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잎을 선을 긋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나무까지 선을 그을 거예요. 색은 고동과 감을 섞어 주었어요. 나무까지 2차 바림색에서 살짝 진하게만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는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laughs> 제가 영상으로 내보내기는 승에 아직 안 차서 저 새만 다시 그리던지 아니면 실패한 것도 보여드려야 되나? 네, 아무튼 그래요. 근데 지금 컬러라든지 이건 아직 제 <clears throat> 마음에 들게 나오진 않아서 그거는 조금 상황을 보고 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과일을 그릴 건데요. 과일색은 산호와 양홍을 섞었습니다. 이게 이 원문을 찾아봐도 이게 과일이 무슨 과일인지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익은 과일 정도라고만 나와서 찾지 못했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